매번 똑같은 길을 걷다 보면 정해진 시각마다 갓 구운 빵 냄새를 풍기는 빵집을 볼 수 있는데, 냄새만 맡아도 속이 뜨끈해지는 향기에 고소한 버터에 묵직한 내음에 이끌려 막상 가게에 들어가 보면 갓 나온 빵은 식빵이나 크로아상 같은 것들이고 맛있는 피자빵이나 슈크림빵은 이미 만든 지 한참 되어서 구석에 차갑게 놓여 있었는데요. 정신이 아득해지는 냄새와는 다르게 막상 들어가 보면 코에서 맡았던 향의 맛을 그대로 혀에서도 느끼게 해줄 만한 빵이 없는 거예요. 서러운 마음에 밖으로 나와서 이왕 뭐 하나 먹기로 마음먹은 거 아무것도 안 먹기에는 괜히 뭔가 서운한 것 같아서 근처 슈퍼로 향해 냄새는 느껴지지 않지만 이미 무슨 맛인지 정확히 알고 있는 그 빵, 장인의 손길이나 따끈한 온기보다는 완벽하게 계산된 레시피와 자동화된 기계의 손길로 만들어진 그 균일하고 예측 가능하며 그래서 실패할 확률이 없는 바로 엔터만스입니다. 아니 그런데 이토록 미국적으로 거대하고 빈틈없으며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는 이 공장형 빵 엔터만스의 시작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즉 맨 처음에 말했던 갓 구운 빵 냄새 풍기는 그 동네 빵집에서부터 시작했는데요. 이야기는 지금보다 약 백이십 년 전인 천팔백구십팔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수많은 유럽인들이 아메리칸 드림이라는 희망 하나 붙잡고 미국으로 건너올 때 독일에서 뉴욕으로 건너온 윌리엄 엔터만이라는 양반 역시 미국으로 넘어와 브루클린의 한적한 동네에 자신의 이름을 내건 빵집을 차립니다. 근데 이 양반도 역시 그냥 가게 카운터 뒤에 앉아서 손님이나 기다리는 평범한 빵집 주인이 아니었는데요. 이 양반은 갓 구운 빵과 케이크가 식어버리기 전에 그 따끈하고 신선한 빵내를 뿜어내는 그 상태 그대로 동네 사람들 집 앞까지 직접 배달해주겠다는 한집 배달 서비스와 같은 아주 혁신적인 생각을 해냅니다. 물론 아침마다 우유병을 두고 가던 우유 배달부나 석탄을 배달해주는 사람들도 있었고, 마차나 손수레에 물건을 한상 차려놓고 파는 행상인들도 완전은 했지만 이것들의 공통점은 그냥 생필품이었다는 겁니다. 하지만 이 양반이 배달한 것은 갓 구운 버터케이크, 파이, 독일식 페이스트리였는데 이건 생필품이 아니라 사람들의 욕망과 사치 그리고 행복이라는 기분과도 같은 거였고, 엔터만은 그것들을 배달하고 다녔던 거죠. 아무리 맛있는 빵을 만들어도 결국 그 가게 근처에 사는 사람들 혹은 지나가는 사람들만 그 빵집의 맛을 알 수 있는 건데 이 양반이 그 룰을 깨버린 겁니다. 자기의 빵을 움직이는 쇼룸처럼 만들어서 처음 본 잠재 고객들이 집 앞마당까지 어슬렁거리는 아주 공격적인 영업을 했던 거예요. 빵만 배달한 게 아니라 갓 구운 빵 냄새가 뿜는 그 참을 수 없는 유혹을 마차에 싣고 달리며 동네에 빵내를 흘리고 돌아다녔던 거죠. 처음에는 그냥 수많은 배달 마차 중 하나였지만 곧 엔터만이 지나가는 걸 본 사람들은 서로에게 묻기 시작했습니다. 어이, 저기 엔터만네 빵 그거 먹어봤어? 라고요. 그리고 그 질문은 몇 년 사이 엔터만네 빵은 버터나 설탕을 아끼질 않아서 맛이 차원이 달라 라는 대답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게 그냥 그 집 빵 맛있대 하고 끝나버리는 수준의 훈훈한 동네 맛집 칭찬 릴레이가 아니라 이 양반의 인생이 거대해지는 걸로 가버리는데 이놈의 입소문이라는 게 한번 터지기 시작하니까 브루클린을 넘고 롱아일랜드 끝자락에 사는 사람들까지 우리 동네에도 빵 좀 가져와 보셔라며 거의 뭐 폭동 직전 수준으로 거칠게 주문서를 들이미는데, 처음에는 새벽같이 일어나 혼자 빵 굽고 마차 몰던 그 성실한 독일 이민자 양반도 이 밀려드는 달콤한 쓰나미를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마차 한 대 실을 수 있는 빵의 양이라 해봤자 뻔한데 가야 할 동네는 점점 늘어나고 어떤 날은 배달을 마치고 돌아오면 이미 다음날 주문까지 마감되어 있는 성공이라는 이름의 지옥이 펼쳐지기 시작한 거죠. 천구백십 년 엔터만은 결단을 내립니다. 말의 네 다리에 나를 맡길 수는 없다고요. 그래서 이 양반이 까만색 자동차를 샀어요. 그렇게 한참을 까만색 자동차로 더 빨리 더 많은 빵과 케이크를 싣고 온 동네를 누비던 그는 성공한 자영업자라면 한 번쯤은 마주하는 그 질문에 도달합니다. 바로 어떻게 하면 이 맛을, 이 품질을 계속해서 똑같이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문제 말입니다. 윌리엄 엔터만은 자신의 성공이 배달이라는 아이디어 때문이 아니라 풍겨대는 풍문 그대로 버터와 설탕 같은 재료를 아끼질 않아서 나오는 정직하고 묵직한 빵맛이 성공의 비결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어요. 이제는 직원을 고용해야 할 시점에 이르렀고 심지어 여러 지역에 분점을 내야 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자신이 어떻게 하면 낯선 땅에 도착했을 때 첫 마음가짐으로 독일 장인의 고집스러운 손맛을 잃지 않을 수 있을까 고민했죠. 바로 이 고민이 훗날 엔터만스가 대량 생산 시스템 속에서도 그 특유의 묵직하고 정직한 맛을 유지할 수 있었던 비밀의 씨앗이 됩니다. 레시피의 모든 수치를 강박적으로 기록하고 재료의 등급을 철저하게 관리하며 새로 들어온 직원에게는 빵 굽는 기술 이전에 재료를 아끼는 것은 범죄다라는 철학부터 가르쳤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지켜보던 이가 있었으니 바로 엔터만의 아들이었던 윌리엄 주니어였습니다. 아버지의 성공을 실시간으로 목격하면서 동시에 그 성공이 가져오는 새로운 숙제들을 온몸으로 느끼고 있었는데요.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밀가루 반죽과 씨름하고 뜨거운 오븐 앞에서 땀 흘리는 아버지의 고집스러운 장인 정신을 존경하면서도 동시에 속이 터져버릴 듯한 답답함도 갖고 있었죠. 아무리 아버지가 밤잠을 줄이고 직원들을 닥달하며 최고의 재료를 쏟아부어도 결국 인간의 손이 하루에 만들어낼 수 있는 빵의 양에는 명백한 한계가 있었고 윌리엄 주니어는 아버지와 다른 꿈을 꾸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효율적으로 하지만 결코 그 본질을 훼손하지 않는 방식으로 전달할 수 있을까 하는 전체적이고 시스템적인 고민에 빠져든 거죠. 천구백오십일 년 아버지 윌리엄 엔터만이 세상을 떠나고 회사를 완전히 물려받은 윌리엄 주니어와 그의 형제들은 아버지의 유산을 이어받는 동시에 새로운 시대를 향한 과감한 결단을 내리는데 가내수공업으로는 불가능하다. 우리는 더 큰 시장으로 가야 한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아버지의 강박적인 레시피 기록과 품질관리 철학을 바탕으로 공장이라는 현대적인 생산시설을 짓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대단한 아이디어를 풍겨댔던 엔터만의 아들들답게 이 양반들 역시 일반적이지는 않았는데 공장빵을 두고 어떻게 하면 공장에서 만든 빵 같지 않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을 한 겁니다. 그 결과 탄생한 것이 바로 오늘날까지도 엔터만스를 상징하는 두 개 하얀색 상자와 상자 윗면에 뻔뻔할 정도로 커다랗게 뚫려있는 투명한 셀로판 창문입니다. 다른 모든 경쟁자들이 뭐가 그리 쑥스럽고 부끄러운지 자신의 빵을 불투명한 종이 상자 안에 꽁꽁 숨겨놓고 일단 사고 집에 가서 뜯어보세요 라며 소비자의 상상력에 모든 걸 맡겨버릴 때 엔터만의 아들들은 정반대의 길을 택한 거죠. 그들은 그 투명한 창문을 통해 마치 자, 두 눈이 있걸랑 똑똑히 보시죠. 이 영롱하게 반짝이는 글레이즈를, 이 완벽하게 황금빛으로 구워진 파이의 매끈한 자태를 라며 외치는 것 같았어요. 눈으로 본다기보다는 거의 뭐 뇌가 먼저 반응하는 거였는데 아직 상자를 열지도 않았고 냄새를 맡지도 않았으며 심지어 아직 구매하지도 않았는데 이미 내 입안에서는 엔터만스를 위한 혀 세팅이 끝나버린 거예요. 아무튼 이 엔터만스가 슈퍼마켓 진열대에 깔리기 시작하자마자 더 이상 이들은 지역의 강자가 아니라 미국 전역 대부분의 슈퍼마켓 빵 코너를 자신들의 상징인 깨끗한 하얀색 상자에 우아한 파란색 로고로 뒤덮어 버립니다. 정확한 판매량 데이터를 엔터만스는 공개하진 않지만 한국의 샤니, 삼립처럼 집계 자체가 무의미할 정도인데요. 일단 이 양반들이 일 년 동안 사용하는 밀가루의 양만 해도 일억 파운드가 넘는다고 합니다. 약 사만 오천 톤인데요. 거의 항공모함 한 척 무게랑 맞먹는 밀가루를 매년 빵으로 만들어서 미국인들에게 먹이고 있는 거예요. 초콜릿칩을 따지면 더 소름인 게 일 년에 칠백만 파운드가 넘는다고 하는데 칠백만 파운드면 그 초콜릿을 녹여서 올림픽 규격에 맞는 수영장을 채우고도 남을 정도라고 합니다. 어쩌면 엔터만스가 우리에게 파는 것은 빵이 아니라 절대 실패하지 않는 가능성 아닐까요? 투명한 창문 너머로 보이는 황금빛 crumb, 그 아래 숨겨진 촉촉한 케이크의 질감. 우리는 이미 수십 번의 경험을 통해 저 상자를 열었을 때 우리 혀끝에서 펼쳐질 맛과 식감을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는 길 가다 들른 빵집에 오늘은 좀 탔네 라거나 어제보다 버터향이 덜하네 같은 변수가 존재하지 않죠. 바로 이 불변의 확실성이야말로 하루가 다르게 변해가고 무엇 하나 내 맘대로 되지 않는 이 불안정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달콤하고 확실한 위안이 되는 것 아닐까요? 안녕히 계세요.